본 사업은 서대문구 협치 지원센터와 시립 서대문 농아인복지관이 함께 진행합니다.
세희야, 매점 가자. 세희야. 세희야? 안 들려? 응. 매점 가자.
청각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불가능합니다. 꼭 기억해 주세요. 요즘은 주변의 소음이 어느 정도 되는지 데시벨을 측정할 수 있는 앱도 있으니 내 주변의 소음이 얼마나 되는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.
병원에서는 뭐래?
큰일은 아닌데 조심 좀 하래.
다행이다.
너도 조심해. 이어폰도 잘 빼고.
그래.
난청은 소음성 난청의 경우 청소년기에도 찾아올 수 있습니다. 청각세포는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불가능합니다. 청력을 건강하게 유지합시다. 난청 예방 및 청각장애인 인식 개선은 시립서대문농아인복지관으로 문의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서울시립 서대문 농아인복지관.